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8월 28일 에피소드3 액트2 신규전장 Easter egg 소식입니다. 지난 4월과 6월 발로란트가 에피소드3를 맞이하면서 신규 전장 브리즈의 등장과 동시에 신규 요원 KAY/O가 공개되었죠. 브리즈와 KAY/O 모두 유저들 몰래 에피소드2 액트3 배틀 패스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발로란트가 좋아하는 in-game Easter egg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이에 따라 6월 19일 신규 배틀 패스 42단계 훈련장 카드에서 새로운 전장을 암시하는 Easter egg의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다만 연달아 등장하는 신규 전장의 혼란스러움 때문에 자연스레 잊혀질 가능성이었습니다. 하지만 발로란트는 브리즈 출시와 동시에 이미 다음 전장에 대해 작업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발로란트 공식 트위터는 각기 다른 언어로 쓰여진 힌트와 함께 지도의 티저를 게시했는데, 첫 번째 독일어로 쓰여진 단어는 분할된 공간을 의미하고, 두 번째 포르투갈어로 쓰여진 단어는 게시된 미래를 의미하며, 마지막 세 번째 텍스트는 왕국과 붕괴로 번역되었습니다. 추가로 이미지에는 B 사이트를 의미할 수도 있는 알파벳 B와 처음으로 등장한 푸른색 기계물체를 포함하여 전장의 일부를 보여주는 것 같은 작은 이미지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규 전장의 코드명은 캐니언으로 이는 에이펙스의 초기 맵인 킹스 캐년과 일치하는 면모가 있습니다. 에이펙스의 전장인 킹스 캐년은 사막 지형과 계곡 지형이 함께 공존하는 전장인데, 이에 신규 전장의 가능성을 처음 제시했던 발로란트 지식 마이너의 주장에서 나타난 사막 환경의 협곡이나 계곡처럼 보인다는 주장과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신규 전장과 관련한 세부 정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배틀 패스에서 본 42단계의 훈련장 카드에 따르면 캐년과 관련한 정보임이 사실인 듯하고, 발로란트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해석하라는 글과 함께 게시된 이미지를 통해 큰 바위산이 있는 협곡과 같은 환경, 정상을 가로질러 뻗어있는 다양한 건물 등을 유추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피소드3 액트1은 9월 8일에 종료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액트2가 이때 출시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신규 액트와 함께 새로운 전장이 등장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일찍이 플레이어들에게 미리 예고했던 신규 요원 데드아이가 함께 등장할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신규 요원 코드명 데드아이 또한 유저들에게 미리 소개된 바 있었죠. 하나의 액트가 지나는 시점인 지금 현재의 또 다른 신규 전장이 도래할 혼란과 함께 에피소드당 하나의 신규 전장을 출시하겠다는 발로란트의 초기 기획에 변화의 바람이 일어남과 동시에 액트3가 되어서야 등장할 신규 요원의 기대 반 아쉬움 반만이 남을 것 같습니다.